다야, 멍멍이 어딨어?
같은 걸 너무 빨라.
멍멍이 예뻐?
아니야, 그거는 레이저 마라톤이라.
할머니 안녕. 안녕. 안녕.
아빠 하이파이브. 짠.
갑시다.
할머니 손잡고 가.
할머니.
할머니 손잡고.
할머니 손. 할머니 따라오세요. 여기 멍멍이 많다.
다야, 멍멍이.
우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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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이 뒤에 하나 사나?
하루 비슷한 제일 조심해.
하루 조심해야지.
너 이거
응? 아니 괜찮아. 내일 있었어.
다이 잘 먹네.
아, 고기가 너무 맛있어.
고기 맨날 데피면서.
익었는데 엄마?
2분.
이미 지금 미디움을 넘었어 이거.
엄마는 웰던
아니, 나 웰던 안 해도 맛있게 내가 해줄게.
알았어. 그래, 이거 안 건드리잖아 이거.
100만 원 이상 이상한 건 한 번도 똑같은
엄청 예쁘지?
여기는 저 중간에 떡볶이 집이 있거든?
다이 내일 저기 가서 놀까?
거기가 기가 막혀.
내일 저기 가서 뛰어놀까 우리?
떡볶이.
이렇게 이쁜데? 멍멍이. 이거 멍멍이랑 같이 타봐. 다이 안 내려오겠는데?
하루는 약간 살려주세요 이러는 것 같은데? 정다희 신나고.
다이 내릴까?
와, 다희 운전 잘하는데?
잘하네.
핸들을 막 돌리네, 정다희. 이게 마음에 들어? 아빠 도망간다. 아빠 도망간다. 아, 물 달라고? <laughs> 아빠가 아니라. <laughs> 아빠 쏘리.
어머, 지가 연다?
얘 이제 열어.
응?
지가 닫고.
아빠가 나의 딸 마음을 몰라줬네.
야, 아빠 쫓아오는 줄 알았잖아.
얘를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애기야, 애기.
할머니 좀, 할머니 좀.
잘한다.
신 다음에 페달 밟으시면 뒤로 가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 페달 밟으시면 출발하겠습니다. 선수 끝까지 돌리신 다음에 페달 밟으시면 뒤로 가실 수 있습니다.
일어나시지요. 일어나시지요. 잘 잤어, 다이? 다이 잘 잤어? 오잉?
제가 그거 드릴까요? 저거 밥?
멍멍이지?
어. 내 신이
멍멍. 저기 멍멍이 뛰어다닌다. 멍멍이 뛰어다닌다.
응, 멍멍이 이렇게 뛰지. 오, 저 뭐야? 어? <laughs> 못 보는 장면을 봤네? 어, 멍멍. 우리 멍멍이 오네. 일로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뭐라고?
한 팀만 들어갈 수 있대. 다이야, 일로 와봐. 여기 하루 있네.
그냥 거기 내려놔야 되겠다. 자, 다이야, 일로 와. 정다희, 이리 와. 안 된대. 더 크고 오자.
응, 우산 챙겨놨다. 차에 세워놨다.
아이, 좋아라. <laughs> 아이, 좋아라. 와.
하루야, 다이한테 올라가 봐.
자, 앉아.
응, 거기 앉아.
아이고, 좋아라. <laughs> 아하, 여기 앉아있어. 여기 앉아있어. 귀엽다. 멍멍이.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지금 그림 너무 좋은데?
응.
어, 사랑해. 멍멍이 이뻐? 멍멍이 사랑해. 아이고야, 잘하는데?
그러니까.
어, 귀. 어, 멍멍이 귀지? 꼬리.
꺼리.
꼬리. 어, 털.
다이야, 멍멍이 쓰담쓰담 해줘. 쓰담쓰담.
아야. <laughs> 다리 앞으로 지나가는 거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저게 풍선이 귀 옆에서 한번 터져봐야 이제 <laughs> 풍선의 무서움을 알지. 아직 풍선이 터져본 적이 없거든 제가.
그러면 진짜 겁먹겠다 나는.
멍멍이 할머니 주세요, 할머니.
주세요.
어.
너 스릴 있다.
<laughs>
아슬아슬하네 이거.
야, 어.
너 스릴 있어.
얘도 무서워.
어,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아, 날아간다 그랬잖아, 할머니가.
뛰어서
다이가 했어?
뛰어.
안 돼, 안 돼, 안 돼.
훌쩍 뛰어.
<laughs> 저거 안 돼. 너무 높아.
안 돼, 안 돼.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어떻게 야, 너무 친구.
아. <laughs>
아유, 어제 아유,
아유, 아슬아슬하다.
그 화분에 올라가 봐.
좀만 더, 아우, 어떡해.
어머, 이제 안녕이네.
다이야, 보내줘 이제.
하늘로 갔어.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해, 안녕.
어.
잘가 풍선아 이래.
집에 갔어.
정다희. 풍선 날라가 버렸네.
어떡해.
어떡해.
다이 시무룩해.
풍선 날라가 버렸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래도
꽉 잡아야 돼. 안 그러면 너도 올라가. 풍선이랑.
<laughs> 이제 한번 풍선 놓치고 울어봐야지.
너 이거 잡아줘.
<laughs> 뭐 놓치면 우는 거지 뭐. <laughs>
응?
아, 센스.